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어, 십칠 장 사 절 오 절 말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아멘. 어, 바울 일행은 빌립보를 떠나서 이제 데살로니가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어, 관례대로 안식일날 회당에 들어가서 그 성경을 강론하면서 그 성경 안에 담겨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울은 선포합니다. 자, 그런데 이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그 복음을 배척하고 심지어 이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과 그 일행을 핍박하는 그런 무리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게 바로 아까 우리 금방 전에 읽었었던 사 절 오 절의 내용입니다. 어, 예수를 받아들인 그 사람들인 경건한 헬라인과 귀부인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헬라인인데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었고요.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 다수가 이 바울의 전한 복음을 거부하고 심지어 바울을 핍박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이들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입니다. 유대 민족으로 태어났지만 예루살렘을 떠나서 지금 데살로니가로 와서 이주한 사람들인 것이죠. 자, 이들은 그 마을의 저작거리 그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사람들을 소동을 일으키고 어, 억지 주장을 펼쳐서 바울 일행을 공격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이러한 일들은 비단 어, 데살로니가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그간 일 차, 이 차 전도여행을 우리가 되돌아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갔던 대부분의 도시에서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났어요. 복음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생겨났는가 하면, 반면에 복음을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바울 일행을 핍박하던 무리들도 생겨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이 사역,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일이죠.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 아닙니까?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이에요. 영혼의 양식이죠. 그러니까 이 복음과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영적인 행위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영적인 행위와 사역을 할 때는 반드시 영적인 방해 세력이 공격을 해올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 말씀을 전하는 일, 혹은 복음적 사명을 감당하는 이 사역을 감당할 때 특별히 우리가 깨어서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영적인 일을 감당할 때 반드시 영적인 악한 세력들이 그 사역을 방해할 수 있고 또 영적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공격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한 그 영상 클립을 봤는데요. 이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목회하는 중에 어, 귀신을 내어 쫓았던 경험을 이렇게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한 날은 이제 급한 그 청년들로부터 전화를 목사님께서 받으셨어요. 지금 자기 집에 같이 모여 사는 청년들 집에 한 자매가 귀신이 들려서 그들이 지금 붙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너무나도 다급해서 영적 리더인 목사님에게 전화를 건 겁니다. 이 목사님께서 그래서 급하게 그곳으로 달려간 것이죠. 갔더니 평상시에 이 목사님과 또 이 청년들이 알고 있던 그 여, 그 자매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괴성을 지르고 표독스러운 사나운 얼굴을 하면서 어, 이 이제 마귀가 든 거죠. 귀신이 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어, 이 일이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조금은 당혹스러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앞에서 읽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거의 두 시간 동안을 말씀을 읽었는데 이 자매가, 이 귀신 들린 자매가 그 말씀을 듣는 것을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나중에는 목사님의 그 성경책을 내리쳐서 떨어뜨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때 어 이제는 어떤 사람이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귀신 들린 자매가 더 힘들어하면서 바닥에 뒹굴더니 급기야 의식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주위에 있던 어, 형제 자매들, 우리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자 어, 이 자매가 그 의식을 회복하고 깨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전혀 모르는 겁니다. 예전에 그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참 파이퍼 목사님께서 이 귀신을 내쫓았던 경험을 얘기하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사람들이 이 마귀의 역사를 굉장히 특별한 일로 간주한다는 거죠. 그런데 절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마귀의 역사, 마귀의 이러한 공격은 매일의 삶 속에서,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 성도들을 공격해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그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하옵소서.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매일의 기도의 모범입니다. 사탄이 매일마다 우리를 공격해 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의 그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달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 세계 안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일을 감당할 때 반드시 영적인 공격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제가 예전에 그, 그 주일 설교 시간에도 한번 이렇게 간, 그 예화로 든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 이븐 알렉산더라는 뇌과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이분이 석학입니다. 그 분야에는 아주 탁월한 학자입니다. 듀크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하버드에서 오랫동안 가르치고 또 의학 그, 그 의사로서의 활동을 한 분이신데, 이분이 오랫동안 뇌과학을 연구했던 분인데 뇌사 상태에 빠진 겁니다. 어느 날. 그리고 칠 일 동안 천국을 경험하게 돼요. 영계를 갔다 오게 된 거죠. 그 이전에 이는 크리스찬이긴 했지만 영적 세계에 대해서 인, 인정하지 않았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칠 일간의 천국 경험을 통해서 이분이 확신을 생긴 거예요. 아, 영적인 세계는 존재하는구나. 그러니까 너무나도 탁월한 뇌과학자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세상 사람들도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뉴스위크지에서 어, 표지 어, 그 모델로 이 천국에 대한 그림을 싣고 이분을 인터뷰하는 기사가 실렸고요. 오프라 윈프리 쇼에 이분이 초대가 되어서 이 천국을 경험한 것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죠. 이분이 인터뷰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리처드 도킨슨이라는 무신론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과 만약에 논쟁을 벌인다면 어, 당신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습니까? 이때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만약에 당신이 오늘 죽어서 천국이라는 그러한 세계가 존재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존재한다면 여러분, 죽음 이후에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습니까? 라고 묻고 싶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인간의 인지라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제한적입니다. 영적 세계는 반드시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이러한 영적인 팽팽한 긴장감이 있는 이 세계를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곳에서 마귀는 우리의 영적인 일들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공격해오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마귀가 어떤 식으로 어, 복음을 전했던 이 바울의 일행을 공격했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자, 거기에 보면 어, 십칠 장에 보면요, 어, 시기하는 마음, 오 절에 보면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이렇게 되어 있죠. 유대인들에게 이 마귀가 시기하는 마음을 집어넣어서 그렇게 복음 사역하는 것을 방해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기하다라는 이 단어의 헬라어 동사는 젤로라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명사 젤로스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여러분, zealous가 어떤 영어로 어떤 단어인지 아시죠? 예, 열심, 열정입니다. 그러니까 시기하다라는 이 헬라어의 원래 의미가 열심과 열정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는 시기하다라고 질투하다라고 이러한 뜻을 다 상대방을 향한 어떠한 그러한 감정으로 이해하지만 근원적인 이 시기의 원래적 의미는 열심과 열정입니다. 무엇에 대한 열심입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열심이에요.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열망과 열정이 강해서 그것이 다른 사람으로 표출되어지는 이 감정이 바로 시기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죄가 뭡니까? 죄를 여러 가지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지만 결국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더욱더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은 계속해서 자기를 주목하려고 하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죠. 자기 의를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기 열심이죠. 여러분, 시기는 바로 자기 자신을 향한 열심이 다른 사람을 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시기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인이 왜 아벨을 죽였습니까? 시기해서 죽였죠. 그 시기심은 결국은 그 밑바닥으로 들어가면 자기가 드러나고 싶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은 그 마음이 발동해서 아벨을 죽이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울도 마찬가지죠. 다윗을 왜 죽이려고 했습니까? 자기가 드러나고 싶은 그 열망이 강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지금 사탄은 이 인간의 시기심을 자극해서 어, 복음을 전하던 바울 일행을 공격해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 사탄은 굉장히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를 여러 가지 다른 통로로 공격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경험했던 것은 일차적인 마귀의 그러한 역사의 모습이고요. 마귀는 조금 더 세련된 모습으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그것들을 바라보고 대적할 수 있어야 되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복음을 듣고 복음에 대해서 배척하고 바울 일행을 괴롭혔던 사람들이 있었던가 하면, 그런가 하면 복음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바울 일행을, 복음을 전하던 이들을 도와줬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오 절 하반절에 나오는 야손이라는 사람이에요. 영어로는 제이슨이죠. 이 야손이 어, 사람들에 의해서 쫓기던 바울 일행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그들을 숨겨주죠. 며칠 동안. 그리고 그들이 그 도시를 잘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게 됩니다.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오늘 시간상 읽지는 못했지만 십사, 십오 절에 보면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을 피해서 도망쳐서 베레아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정말 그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얼마나 끈질기냐면 바울 일행을 괴롭히기 위해서 베레아까지 내려와요. 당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도시 아닙니까? 거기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이때 베레아에 있는 형제들이 바울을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이 바울 일행이, 바울이 어, 이 도시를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아덴으로, 그 다음 여정이 아덴인데 아덴까지 이 바울을 에스코트하면서 그를 보호해서 인도해 줍니다. 자, 복음을 전하던 바울을 핍박했던 무리들도 있었지만 또한 반면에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그를 보호해주고 그를 도와줬던 하나님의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또 하나님께 허락하신 이 길을 걸어갈 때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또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믿음의 동역자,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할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 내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열왕기 하에 하자 열왕기 하 육 장에 보면 그 엘리사와 게하시가 도단에 있을 때 아람의 왕의 군대가 그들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아침에 눈을 뜬 게하시가 그 아람 군대를 보고 주눅이 들어서 엘리아스, 엘리사를 깨우죠. 그때 엘리사가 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게하시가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아람 군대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돼요. 그들을 공격해오는 대적 너머에 있는 더 큰 하나님의 군사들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사탄의 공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탄의 공격을 세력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의 군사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우리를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도움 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우리가 이 영적 세계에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가기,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녀로서 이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때로 영적인 공격 속에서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할 수도 있지만 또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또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또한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영적 세계의 싸움에서 승리하며 하나님 이, 기, 이 사명의 길을 끝까지 잘 감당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가지고 오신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우리 시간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사도행전 십칠 장의 아버지 하나님 모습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영적 세계 안에 있음을 아버지가 자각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적 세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늘 팽팽한 긴장감 속에 하나님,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고 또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 아버지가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방패와 기도의 방패를 가지고 그 공격을 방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것은 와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어, 아버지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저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가신 이 한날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녹록지 않습니다. 메마른 땅입니다. 광야입니다. 그러나 우리 또 놀라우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며 그분과 함께 손붙잡고 나아갈 때 넉넉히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쪽으로 우리 아버지 모든 성도들 삶 속에서 어려움 있을 때 하나님 우리가 이것들을 이겨내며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동부사랑의교회 하나님 모든 지체들 아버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음에 하나님 그들의 삶이 어떤지 아버지 하나님 또는 아버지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한 분의 한 분의 삶을 주님 붙잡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어려움에 함께 아버지 하나님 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어려움 상황 속에서도 주님 주시는 도우시는 손길을 통하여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아버지 앞으로의 현장 예배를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소그룹 아버지 하나님 다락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비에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 중요한 사역들이 있는데 아버지 이것들이 하나의 사역으로 끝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영혼들을 살리는 정말 이 척박한 이 시대 가운데 아버지 환경 속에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세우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서 아버지 세우신 우리 교역자들 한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을 향한 마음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리더들 아버지 하나님 수문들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울 때 함께 기도하고 아버지 맡겨진 영혼들을 아버지 주님께로 인도하는 선한 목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속에서 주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복음의 길에서 떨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속에서 오히려 주님 만남 또 아버지 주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주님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상에 있는 백성들을 주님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고 주의 능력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시고 아버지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 주님 앞에 나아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님.